남자가 병을 가지고 있다가 여자들한테 옮기는 게 가장 일반적인 루트이기 때문에 이게 항상 문제가 됩니다. 네, 콘딜로마는 에이치피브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해요. 우리나라에 보면 인유두종 바이러스에서 감염이 되는 어떤 질환이긴 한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손에 나는 사마귀, 이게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 근데 그게 성기 주위에 나, 나는 것들을 곤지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대부분 성관계에 의해서 전염이 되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에는 성관계할 때 굉장히 전염력이 강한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쉽게 말하면 좁쌀 같은 혹이 생긴다 그러죠. 우리가 뭐 이렇게 책에 보면 닭벼슬 모양 크기의 작고 단단한 돌기가 생긴다고 되어 있는데 꼭 그렇지 않습니다. 작은 점처럼 생기기도 하고 판처럼 생기기도 하고 종양처럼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음경, 그다음에 음낭, 그다음에 항문, 그리고 여기 음모에 있는 부위에 주로 생기게 되죠. 자, 이거는 가장 큰 문제가 되기 시작한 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 자궁경부암의 원인이 되는 게 이 곤지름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부터 문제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는 통증도 없고 자각증상도 없고 그냥 조그마한 혹이 있어서 뗐다 그러면 퍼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고, 피가 나는 어떤 부분들이 있고 상처가 날 때 문제를 만듭니다. 자, 대부분 병원에 오실 때 뭐라고 오시냐 그러면은 제 음모에 무엇이 났습니다, 무엇이 생겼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인터넷 찾아보고 곤지름이라는 걸 대부분 알고 와요. 그러면 병변이 있는 경우에는 그냥 눈으로 보면 알아요, 대부분. 그러면 없는 경우에는 긁어서 검사를 보내게 되면 대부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자궁경부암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누가? 남자가 병을 가지고 있다가 여자들한테 옮기는 게 가장 일반적인 루트이기 때문에 이게 항상 문제가 됩니다. 자, 콘딜로마는 현실적으로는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예방접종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치료하는 방법도 먹는 약이 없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콘돔을 사용하는 것은 병을 줄일 수 있어요. 왜? 음경을 갖다가 덮어주지만 거기만 생기는 게 아니고 음낭, 치모, 항문 쪽에도 생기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걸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콘돔이라는 것들의 숨구멍이 바이러스의 크기보다 작기 때문에 이 콘돔을 사용한다고 모든 게 백 퍼센트 예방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생기면 바로 생기는 게 아니고, 어, 잠복기가 짧게는 한 달에서 세 달, 길게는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균을 가지고도 퍼뜨리고 다니면서 자기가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예방하는 방법은 정말로 예방접종을 하는 것 외에는 뚜렷한 방법이 없습니다. 보통 에이치피브이는 파필로마 바이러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게 되죠. 보통 잠복기가 뭐 한 달에서 구 개월, 팔 개월까지 길다고 지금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 몸의 다양한 부위에 나타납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손에 나는 사마귀, 음낭, 음부에는 보통 사십 개 정도가 나고요. 그래서 곤지름은 남자는 사마귀, 음경암, 후두암, 여자 같은 경우에는 자궁경부암, 음부암, 질암, 생식기 사마귀, 자궁경부 상피 내선암, 다음에 후두암 등을 만들기도 합니다. 뭐 아쉽게도 먹는 약이 없어요. 일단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자, 만약 생기면 어떻게 하느냐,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물리적인 제거는 태우는 방법과 얼리는 방법을 가장 많이 씁니다. 자, 외과적인 절제는 큰 덩어리가 있을 경우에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긴 합니다만은, 냉동, 얼려서 동상을 입히면 까맣게 변해서 떨어지게 하는 방법, 다음에 레이저는 불로 태워서 없애는 방법. 자, 그러면 불로 태우는 거와 얼리는 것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불로 태우면 눈에서 당장 없어집니다. 그러나 그 곤지름 자리에 상처가 났기 때문에 상처 치료를 해야 됩니다. 자, 냉동 치료는 얼려서 동상을 입히기 때문에 지가 가만히 딱지가 생기면서 떨어집니다. 상처가 안 생기죠. 그래서 편의성에서는 훨씬 더 냉동 치료가 좋고, 눈앞에서 사라지는 면에 있어서는 레이저가 좋습니다. 사실은 이거는 의사의 기호에 따라서 조금 좋아하는 스타일의 치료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닙니다. 이게 치료를 안 해도 보통 이 년 정도 지나면 없어지는 사람이 꽤 많아요. 그런데 왜 치료를 해야 되느냐? 이 년 동안 옮기고 다닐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 년 이상 오래된 곤지름이면 내 몸에서 제거를 못 해주기 때문에 꼭 치료를 해야 된다는 뜻이 되기도 하겠죠. 어, 사마귀 제거는 사마귀가 없어지는 것들을 갖다가 눈으로 보는 것들은 그 있는 사마귀가 없어지는 거고, 내 몸에 묻어있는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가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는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지나야 없어지기 때문에 항상 새로 생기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방은 제일 중요한 거는 예방접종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